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건강에 도움을 주는 다섯 가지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이 음식들은 착한 탄수화물을 포함하고 있는데요. 영양가가 높고 소화가 잘 되는 탄수화물을 말합니다. 혈당을 안정시키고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공급해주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 하나씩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콩입니다. 콩은 단백질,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심장 건강 개선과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에 도움을 주며 혈압과 혈당을 조절하는 데에도 효과적이랍니다. 다음은 자색 고구마인데요. 강력한 항산화제인 베타카로틴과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은 면역 시스템 강화와 염증 완화에 도움을 주며 소화를 원활하게 하고 혈당 조절을 해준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귀리입니다. 식이섬유와 베타글루칸이 풍부하여 소화를 돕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또한 혈당 조절, 체중 관리, 심장 건강 개선, 항산화 효과 등의 다양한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네 번째로 카무트는 식이섬유, 단백질, 올레산, 비타민 E, 마그네슘 등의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요. 심장 건강 개선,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 혈당 조절, 항산화 효과, 뇌 기능 향상, 다이어트 지원 등의 효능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율무는 단백질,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 등이 풍부한 곡류입니다. 소화를 원활하게 하고 변비 예방, 혈당 조절, 심장 건강, 체중 관리 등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착한 탄수화물 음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이 좋아요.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